안녕하세요. 직장인 투자자 이프로입니다. 지금 보시는 그림은 제 계좌 총액을 그래프로 나타낸 것입니다. 그래프를 자세히 보면 21년 5월 처음 1억 원을 달성했고 금방 2억 원까지 갈 줄 알았던 계좌는 22년 기나긴 하락장을 지나 23년 12월 2억 원에 도달합니다. 그리고 불과 5개월 만에 계좌는 2.5억 원을 돌파했고 또 그로부터 3개월 뒤 현재 계좌 총액은 3.2억 원을 돌파했습니다. 어떻게 평범한 직장인인 제가 짧은 기간에 이렇게 많은 자산 증식을 이룰 수 있었을까요? 처음 1억 원, 1억 원에서 2억 원, 2억 원에서 3억 원까지 1억 원이라는 자산이 증식되는 데는 모두 동일한 시간이 걸리지 않았습니다. 처음 1억 원까지는 17개월, 1억에서 2억까지 30개월, 2억에서 3억까지는 7개월이 걸렸습니다. 주식시장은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며 어떤 달은 수익을 주기도 했고 어떤 달은 손실을 주기도 했습니다. 지금 보시는 그래프는 투자를 시작한 이후 매월 상승과 하락을 기록한 데이터입니다. 어떤 기간은 상승보다 하락한 비율이 더 많은 기간도 있습니다. 하지만 전체 투자 기간을 보면 상승한 월이 하락한 월보다 월등히 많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그래프를 통해 알 수 있듯이 제가 이렇게 빠른 기간에 많은 자산 증식을 이룰 수 있었던 가장 큰 이유는 시장을 떠나지 않고 시장에 오랜 시간 머무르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사실을 알고 있지만 이러한 기간을 만나면 대부분 사람들은 시장을 떠나갑니다. 그리고 모든 사람들이 시장을 떠나가는 그 순간에도 가치 대비 저렴한 기업의 주식을 모은 투자자들은 보시는 것과 같이 더 높은 수익률을 기록할 수 있습니다. 주식시장은 인내심 없는 사람들의 돈을 인내심 있는 사람들에게 흘러가게 한다. 워렌 버핏. 오늘 이 영상을 정리하며 느낀 점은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시장과 오랜 시간 함께 해야 한다는 것이고 또 하나는 시장 변동성과 상관없이 가치 대비 저렴한 기업의 주식을 꾸준히 모으면 된다는 것입니다. 물론 가치 대비 저렴한 기업을 찾는데 시간을 쓰고 싶지 않다면 S&P 500과 같은 인덱스 펀드에 투자해도 됩니다. S&P 500 ETF에 초기 투자 금액 1억 원을 투자하고 매월 200만원씩 20년을 납입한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상장 이후 S&P 500의 연평균 수익률 10%를 적용하면 20년 뒤 계좌 총액은 약 22억까지 늘어나게 됩니다. 이 데이터가 보여주는 핵심은 매월 주식을 사 모은다는 것과 오랜 기간 투자한다는 것입니다. 자산운용사 뱅가드 그룹의 최초 CEO이자 인덱스 펀드의 창시자 존 보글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시간은 투자자의 친구이지만 충동은 적이다. 제 구독자분들은 시간을 내 편으로 삼아 여유를 갖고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시장 변동성에 의해 충동적으로 주식을 사고 팔지 말고 꾸준히 올바른 투자하시길 권유드립니다. 오늘 이 짧은 영상이 시간 변동성에 마음이 흔들릴 때마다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러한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 눌러주세요. 그럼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직장인 투자자 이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